우측 상단 퀵서치 창이 보이지 않는 경우 해당 메뉴에 설정된 퀵서치 검색 기준이 전표 검색 항목인지 기초 코드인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먼저 각 조회 메뉴는 기본적으로 퀵서치 창이 제공되는데요. 퀵서치 창은 서치를 클릭하지 않더라도 FN 버튼의 설정 버튼을 눌러 지정한 항목의 데이터를 빠르게 검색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현재 퀵서치 검색 기준을 살펴보면 전표 검색 항목과 기초코드 항목 두 개의 검색 기준이 확인되는데요. 만약 지금처럼 전표 검색 항목의 검색 조건들을 사용하고 있다면 조회되는 화면의 데이터가 5,000건이 넘어가는 경우 퀵서치 창은 제공되지 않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서치 버튼을 눌러 날짜를 지정하시거나 창고나 거래처, 품목 등의 다른 검색 조건들을 활용해서 조회 데이터를 5,000건 미만으로 만드셔야 되는데요. 5,000건 미만으로 만들게 되면 다시 퀵서치 창이 제공됩니다. 만약 5,000건이 넘어가더라도 퀵서치 창을 활용하고 싶으시다면 검색 기준을 기초코드로 변경하시면 되는데요. 퀵서치 창에 마우스를 올려 FN 버튼의 설정을 눌러주시고 전표 검색 항목에 체크되어 있는 값들을 모두 체크 해제하신 다음 기초코드 항목 아래에 있는 품목과 거래처 두 개의 검색 기준 중 하나를 선택해서 저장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기초코드로 검색 조건을 변경하신 다음 확인해 보면 데이터가 5,000건이 넘어가더라도 퀵서치 창이 제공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품목으로 체크했을 경우 검색 기준은 서치창을 눌러 품목의 돋보기 버튼을 누른 다음 나오는 품목 검색창에서의 FN 버튼을 누르면 나오는 검색 항목 기준을 따라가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저는 현재 품목 코드와 품목명, 규격을 검색 기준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아래 체크하지 않은 검색창 내용이나 문자형 추가 항목 원 데이터는 검색이 되지 않겠습니다. 만약 거래처를 검색 기준으로 선택하셨다면 마찬가지로 거래처 검색창에 검색 기준을 따라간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